반갑습니다. 성아입니다. 오늘은요, 초콜릿 파우더가 홍대에서 공연하는 날이라서 일단은 아지트로 가고 있어요. 어, 치킨집 생겼네. 치킨 들어오나 봐. 아이고, 눈부셔라. 아, 지금 저 앞에 짐 싣고 있네요. 가져가야 될 거 기타랑 이펙터랑 건반이랑 뭐랑 싣는 중? 화이팅! 뭐야, 이게 왜 저러지?
현카 현카 현카.
초콜릿파우더 공연이 취소되었습니다. <laughs> 사유.
<laughs> 아, 근데 리더 현준이 차 타본 적 있다며?
그렇지.
운전 어땠어? 그는 말이 없었다.
좋은 말을 하셔야 될 겁니다.
<laughs> 뭐라고 써있는 거야?
몰라 나도.
챔피언?
야, 이거 뭐 테무에서 샀어?
어, 테무야 이것도.
챔피언이라고 써있어. <laughs>
진짜 테무였어?
어.
<laughs> 어쩐지 질감이 딱 테무 것 같더라.
이게 지금 해도 돼? 위에 차 세워놨는데?
저 앞에는 괜찮아.
어. 리더가 여유 부리길래 천천히 카메라 세팅도 좀 볼까 하고. 요새는 캠코더가 갬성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여전히 씁니다. 나의 스테디. 제가 지켜보면서 세팅을 조작할 수 있을 때는 확실히 뭐 미러리스를 쓰는 다른 애를 쓰는 게 좋은데, 내가 건드리지 못할 거, 무조건 중간 이상 찍었으면 하는 거는 캠코더가 짱이에요. 이게 진짜 몇 년째 쓰고 있는 거. 캠코더도 근데 어느 순간부터 개발 중단이 돼가지고 이 이상 좋아지지 않더라고.
모든 게 다 아이폰 때문이지.
<laughs>
한번 믿어보겠어. 그리고 <laughs> 눈 떴더니
그리고
누나 안 좁아요?
안 괜찮아. 온갖 장비의 산과 함께. 저희 집에 미호라는 고양이가 있고요. <laughs>
아, 잘 모, 에? 모르겠는데요? 어? 이게, 이게 엑셀인가?
아, 지갑에 써놔야겠다. 집에 고양이 있음 몇 살. <laughs> 가시죠.
뭐야 이거? 이것도 테무에서 샀어?
네.
안전벨트.
빵빵빵 할 거야.
제일 먼저 챙겨야 되는 걸 안 챙기시네요. <laughs> 왜 목숨이 두 개쯤 돼?
쭉, 아,
네.
오.
누나! 안 죽어요!
가고 제일 하고 일로 바로 들어가.
미호야. 야, 너네, 너네 누나 집에 잘 보내드릴게.
<laughs> 우리에게 암컷이다. <laughs>
아, 언니구나.
리더 말 잘 지키고 음악 이런 거 틀 때 창문 열지 말고.
네, 창문 열고 다니는데?
<laughs>
일로 골목길로 가야겠다.
살았다, 내렸다.
이따가 했는데.
삼각대? 우와.
살아서 인사드려요. <laughs> 아래 우니짱 하는 노래 들으면서 가까우니까 금방 오긴 했어. <laughs> 제가 전에 신경 쓰였던 곳을 잠깐 들렀다가 뭐 커피라도 한잔 하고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. 리허설 맞춰서 들어가지. 너 그 옷 입고 쫓아오지 말아줄래?
챔피언, 챔피언.
<laughs> 아.
창피하다 진짜.
여기 궁금했었어. 오늘은 오랜만에 외부 공연이기도 하고 전부터 관심 있었던 가게가 근처라 가지고 이렇게 꽃 한 송이를 사봤어요. 예쁘죠? 그리고 바로 앞에 카페. 음, 예쁘다. 이 층에 있대요.
베이글 하나씩.
오.
그 전자레인지 돌릴 거야.
오.
처음에 왔더니 이게 괜찮길래 이걸 일단 했어.
음.
그때 현진이가 이게 먹고 싶다 그래서 이걸 추가했거든.
음.
근데 또 소금이 보이니까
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소금이 소금빵을 하나쯤 먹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것도 했지.
음. 저녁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빵을 이만큼 먹고 들어가면 그런 거 없겠다.
누나 한 조각밖에 안 먹었잖아요, 근데.
음. 야, 원래 뭐 앞두고 있으면 잘 안 들어가지 않니?
아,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.
음. 이제 슬슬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서 이동 중.
한 번 딱 보고 생각 다 하고 그 척하고 끝난 듯이 여전히 그대로. 내 휘날려 숨 못 쉬게 우리 어디로 가는 건지도 난 신경 쓰지 않아. 더 이상 눈 마주친 이상 잡아오면 새로운 세상으로 갈 수 있을 멀리서 들려오는 시끄러운 노래소리, 무슨 일이던 말지 모르고 왜 이름을 불러주면 꽃이 될 수 있을까? 나를 두기가 심하는 손잡이겠어.
이거 왜 마시는지 알아요?
왜 마시는데?
그건 술 때문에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
저런!
앞서 쇠맛 공연을 봤더니 굉장히 긴장이 되네요. 저희는 쇠맛까지는 아니고 여러분들 매운 거 드시면 조금 달콤한 것도 땡기고 그러시잖아요. 저희는 조금 그런 <laughs> 음악을 들려드릴 예정이라서요. 예쁘게 봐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도톰한 커튼 너머들어 하얀 햇살에 괜히 마음이 끌려서 왠지 오늘은 유진 너머로 자주 말하기 시작했어. 파도란 햇살은 따뜻하고 살랑 스쳐가는 바람도 딱 좋았어. 왠지 오늘은 세상 모든 게 나를 위해 있는 것 같아. 어디든 날 닿는 곳으로 처음 보는 카페로 들러보고 안 맞던 민초라도 좋아 뭐든 해보는 거야. 날아가는 타워를 좀 나가는 의미를 살짝 열린 마음이 계획 없는 대로 하는 게. 너를 한번 보고 더 숨쉬고 기지개 펴도 봐도 한 번 더 보고 생각 같아 한 번 더 끄적여도 끄떡없이 여전히 그대로. 나지기 불러본 노래 따뜻한 노랫말이 오히려 우스워 괜히 불렀다 생각을 해. 그건 조금도 나와는 상관없는 그대로 맘을 닫았어. 별들이 비춰주는 이 결국엔 한 가지 답을 선택해야 하지만 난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에 하면 키스를 못해. 감사합니다. 초콜릿파우더였습니다.
귤 제가 넣어드리거, 넣어드리거든요. 잠시 어디 보자.
이제는 이제는 스탠딩이 힘들다. <laughs> 잠깐 당 떨어져서 나왔어요.
좌석제가 좋아.
공연 잘 마치고 네컷 찍었어요. 와와, 재밌었다. 아, 근데 허리 아프다. 밥 먹고 싶은데 마땅한 데가 안 보이네요. 마감했대. 산더미 가자.
마음의 고향으로 가야겠다.
어, 왜? 리더는 산더미가 싫어?
아니 그냥 여기까지 와서 산더미인가 싶기도 해서.
왜? 연꽃을 찾아서 보호반 먼저 들어갔어요. 밥 먹으러 왔다.
알겠습니다.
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전에 여기 왔을 때 세트여가지고 이거 같이 나왔거든요.
음.
괜찮지?
근데 잡내는 잘 잡은 거야. 잡내는 잘 잡은 거야.
응.
옛날에 어렸을 때는 돼지 잡내 이런 거 먹었는데 요새는 막 느껴지더라고.
느껴진다.
응.
고기가 끝나지 않아. 더 시켰어요. <laughs> 물냉면이다. 한 젓가락만 끼룩해야지.
한 젓가락만 먹어야지. 복수했는데 좀 테이블이 밀리더라고.
한 젓가락이요? <laughs> 한 젓가락이요?
저런 건
<laughs> 저희 합주실 들렀다가 이 짐들 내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시.
누나, 나 믿죠?
미호야, 언니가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옮겨봅시다.
에이스는 들고 갈 거니까.
역시 집이 좋다. <laughs> 짐 풀었어요. 온 김에 여기다가 요렇게 달아봤어요. 고생했고 들어가라. 에?
휘었어.
저런.